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컨설팅을 끝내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. 아무튼간에 제가 갑자기 <laughs> 저 우연히 제 한 분을 유튜브 <laughs> 컨설팅을 하게 됐는데, 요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취미로 몇 분을 좀 더 모아가지고 한번 본격적으로 유튜버들을 키우는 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딱히 뭐 이렇게 엄청나게 각 잡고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수강료도 저렴합니다. 예, 일단 한 달짜리 프로그램이고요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한 달 동안 매주 일주일에 두 번씩 저한테 유튜브 코칭을 받을 거예요. 예, 기획 단계부터 제가 다 들어가고요. 여러분이 갖고 있는 매력 중에 가장 상품성 있는 매력을 끄집어내서, 경쟁력 있는 매력을 끄집어내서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딩을 제가 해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유튜버라는 게 지금 뭐 수익형 유튜브 채널도 있고 그러지만 유튜브의 가장 꽃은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뭔가 전문적인 능력이 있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데 이거를 수익화해보고 싶다 그러시면 저한테 오세요. 예, 제가 수익화의 뭐 전문가라고 표현을 하긴 그렇지만 뭐 그래도 나름 전문성이 <laughs> 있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사실 유튜버 양성 교육은 거의 전국에서 최초로 했던 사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걸로 인해서 제 채널이 뭐 폭파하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, 제 채널을 오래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저의 기획력의 파워를. <laughs> 아무튼 간에, 예, 전혀 과장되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제가 물건을 잘 파는 만큼 여러분도 잘 팔 자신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재밌기도 하고요. 이게 너무 재밌어요. 그 사람의 장점을 끄집어내서 장점 중에 또 팔릴 만한 장점을 끄집어내가지고 매력을 끄집어내서 그걸 또 제대로 잠재 고객에게 포장해서 제공한다 라는 게 저의 간단한 포인트예요.
오후 8시입니다.
셀링 포인트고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내 매력 뿜뿜 자신 있다 그러시면은 과감하게 도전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해서 저랑 같이 지금 저는 이런 두 가지 컨셉으로 가고 있어요. 요즘 뭐 신사임당이 강의하는 뭐 돈만 보고 유튜브 하는 거 있잖아요. 저는 돈부터 벌래요. 자아실현 됐고, 예, 그 컨셉으로 접근하시는 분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. 그리고 기존대로 퍼스널 브랜딩, 예, 기획력과 그 이제 유튜버 본인이 갖고 있는 매력을 이제 잘 짬뽕 버무려 가지고 이렇게 채널을 키우는 그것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 프로젝트, 예, 돈부터 벌레요 프로젝트랑 <laughs> 수익형 유튜버 채널이죠. 그걸로 이제 스마트스토어에 연결을 해서 매출을, 제품을 판매하는 그 아이템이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그거죠. 이제 퍼스널 브랜딩 쪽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이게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. 예, 그래서 예, 뭔가 자아실현도 해보고 싶고 돈도 벌고 싶은 분들 다 여기 붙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요. 그러면 저는 그리고 요 자세한 금액과 일정은 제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5월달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주 너무 <laughs> 재밌을 것 같네요. 그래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제 카톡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예, 이거는 제 지금 비아토르 모소 프로그램과는 별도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뭐 수강료가 상당히 저렴할 예정이에요. 첫 번째 바로 이렇게 제가 처음에 오픈했을 때 하면 뭐다? 완전 개꿀이다. 예, 이걸 잊지 마세요. 예, 항상 처음은 가장 저렴하게, 예, 테스트 단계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이렇게 충분한 검증이 끝나진 않았어요. 하지만 자신 있다. 예, 저를 믿고 한번 이번에 유튜버의 세계로 한번 풍덩 한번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 그러면 네 채널은 왜 못 키우냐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은, 저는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튜버 양성교육을 뭐 한 279만 원인가 거의 아이패드 포함해서 했었단 말이에요. 옛날에. 그것도 거의 이틀 하는, 아니 4회에 279만 원인가 239만 원인가 아무튼 간에, 예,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 그 당시 제가 한참 이제 에어비앤비로 끝발을 올리고 있을 때 그 교육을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비난했어요. 그리고 한때 그때 뻑가, 아직도 뻑가 영상에 제 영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뻑가가 얘기한 그때 이제 그거였죠. 그 저격 유튜버들이 막 그때 한때 유행했었거든요. 그때 제가 시기를 좀 잘못 만난 것도 있고, 그분들이 저격수들이 저에 대한 인식을 아주 그냥 깔아 뭉개 놨었죠. 예. 그래가지고 그로 인해서 제가 채널까지 다 엎어 없는 결과까지 나왔는데 이제 그럴 일 없어요. 예. 우리는 저희 수강생 중에 <laughs> 그때 아는 변호사가 있어요. 아는 변호사. 예, 조심하십시오, 여러분. <laughs> 예. 그리고 통큰 누나도 있습니다. 우리 센 누나, 예, 가 있어요. 이 두 분이 가장 성공적인 이제 저희 수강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저의 기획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. 예, 그래서 저의 기획력을 한번 믿어보시고 여러분의 이제 자아실현과 또 이제 수익 창출을 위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두 가지 컨셉이 있다 그랬죠. 하나는 진짜 돈 닥치고 돈부터 벌자. 그 하나는 아니다, 난 퍼스널 브랜딩 자아실현도 좀 해보자. 예, 요 가지가 있어요. 근데 물론 두 개 다 돈을 벌 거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 첫 번째로 이렇게 신청하면 뭐다? 개꿀이다, 예, 개이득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서둘러서 딱 5분만 해볼게요. 5분만. 예, 5분만 딱 뽑아가지고 심사숙고해서 뽑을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5분만 주 2회 예, 온라인으로 진행할 거예요. 온라인으로. 뭐 가끔 뭐 만날 수도 있긴 있을 텐데 주로 온라인으로 하긴 할 겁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큰 뭐 긴 시간도 아니에요. 한 번 할 때 그냥 다 같이 뭉쳐가지고 할 겁니다. 개별적으로 이렇게 1, 1, 1, 1 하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저희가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듣고 서로 지켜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줌으로 주 2회 5명 대상으로 한 3시간씩 주말에 할 수도 있고요. 아직 날짜는 정하지 않았는데 날짜를 정해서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하지? 언제 하는 게 좋을까? 제 스케줄을 먼저 <laughs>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진짜 즉흥적으로 생각나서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요. 여러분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